그러면 이제 재물의 시험을 이기는 지혜를 이제 가르쳐 주는데, 여기서 낮은 형제에 대한 얘기가 먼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낮은 형제가 사실은 가난한 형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가르쳐 주기 위해서 낮은 시험과 가난한 시험 이걸 동시에 가르쳐 주기 위해서 낮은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걸 좀 보겠습니다. 지금 반괄호 2번 아래 보면은 성경 구절을 인용해 놨잖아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낮은 형제 반대는 높은 거니까 딱 맞죠. 낮은 형제는 높음을 자랑하라 딱 맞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달리 얘기하면은 높은 형제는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래야 딱 맞잖아요. 그런데 높은 형제라 그러지 않고 뭐라고 했죠? 부한 자라 그랬잖아요. 만일에 부한 자라 그러려면 그 다음에 뭐라 그래야 되죠? 무엇을 자랑해야 되죠? 부한 자는? 가난함을 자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부한 사람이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러냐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은 지금 낮아지는 것이 낮아지는 것이 가난이고 부한 것이 높은 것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높고 낮음은 부한 사람과 낮은 사람에 대한 뭐랄까 이 혼용해서 쓰는 거예요. 이 표현을 이렇게 함으로써 성경이 이걸 우리가 평형법이라 그런다 그랬죠. 평형법에서 낮고 높음, 높고 낮음 이렇게만 하지 않고 살짝 하나만 부한 자라고 바꿔버렸잖아요. 부자로. 그렇게 함으로써 이 메시지가 확 확장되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교훈이 되는 겁니다. 특히 이 문맥 자체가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교훈이에요. 거기 보면은 조금 두세 줄 내려가 보면은 1장 11절 하반절 인용해 놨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높은 자가 쇠잔하는 게 아니라 부한 자가 쇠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훈은 부자에 대한 교훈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가난한 자에 대한 교훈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 위에 거 양괄호 1번입니다. 사회 배경을 보면 지금보다 더합니다. 지금도 뭐 부익부 빈익분 그러지만 그 빈부격차가 크다 그러지만 그 당시에는 말도 못합니다. 대부분의 부는 전부 귀족들이 차지했습니다. 상인들 중에 약간 부자가 끼어 있을 정도고, 중세는 뭐 상인들이 점점 부자가 됐다 그러지만 이때는 아닙니다. 귀족들이 거의 부를 다 차지하고 정말 상인 일부가 부자에 끼어 있는 정도고 서민은 전부 다 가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의 다 가난합니다. 그러니까 높고 낮음과 부와 가난이 완전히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부류예요. 더군다나 오늘 본문은 지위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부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에 대한 교훈이 일차적인 교훈이고, 이 부에 대한 지위에 대한 교훈은 겸손, 교만 이런 거에 대한 교훈은 2차적인 교훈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본문 읽어드렸죠. 1장 11절 하반절. 자, 그럼 이제 재물의 시험의 문제인데, 재물의 시험은 사람이 겪는 가장 대표적인, 가장 무서운 시련 중에 하나입니다. 재물이 영향력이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까지는 몰라도 지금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거의 가장 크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시련 중에 대표적인 시련으로 예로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우고 여기서 배운 걸 가지고 이제 모든 시련을 이겨내는 지혜를 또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재물의 시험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을 재물이라고 예수님이 표현하신 겁니다. 만일에 명예라면 명예라고 하거나 세상 권세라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정권을 겸하여 섬기지 이렇게 말씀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재물이라고 표현한 거는 재물이 가장 무서운 시험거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재물은 언제 시험이 되느냐 하면은 생길 때도 시험이 되고 없어질 때도 시험이 됩니다. 그래서 재물이 많이 생겼을 때 혹은 재물이 없어졌을 때 시험에 들지 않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고 믿음으로 이 시험에 들지 않고 이제 이 시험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이걸 우리가 본문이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그러니까 원용해서 재물 이외에 다른 시험도 재물의 시련을 이기는 그 지혜를 활용해서 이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한 얘기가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재물을 잘 사용하라는 교훈일 뿐만이 아니라 재물의 시험을 이겨내고 다른 시험도 이겨내도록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재물의 시험은 두 가지죠. 가난의 시험, 부유함의 시험입니다. 자, 그것을 가르치는 말씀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가난의 시험을 이기는 지혜. 가난의 시험도 이겨야 되죠. 그럼 한 번만 더 지나가면서 아까 것들을 정리해 볼게요. 가난의 시험과 부유함의 시험 중에 어느 게 더 어렵다고요? 가난의 시험보다는 부유함의 시험이 더 어렵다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거 그 유대 탈무드인가 뭐 이런 데도 그렇게 나온다. 랍비들의 가르침에도 나온다 그러고 우리가 생각해봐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난한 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는 말씀 별로 안 하잖아요. 가난한 자도 얼마나 시험에 많이 듭니까? 가난하기 때문에 교회 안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갑자기 너무 어려워지면 교회 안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예수님이 더 경계하시는 것은 부한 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의 시험이 더 어려운데 좀 나중에 나오니까 좀 보기로 하고 가난의 시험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은 가난한 자를 낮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는 세상적으로 낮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 낮다고 해서 영적으로 낮은 것은 아니다. 이걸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영적으로 높은 것을 자랑해라. 이것이 세상에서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혹은 세상에서 내가 지위가 낮기 때문에 사람들로 무시당하기 때문에 겪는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가 뭐냐면 영적으로 높은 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는 그냥 높은 것을 자랑하라 그러지만 사실은 그거는 이미 세상에서는 낮기 때문에 세상에 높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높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난하다 그럽시다. 내가 가난하면 내가 아무리 가난해도 다른 부자나 세상 지위가 있는 사람보다 영적으로는 얼마든지 더 못하지 않다. 영적으로 내가 그들과 대등하다. 혹은 영적으로 더 높아질 수도 있다. 그 은혜에 감사라는 겁니다. 내가 가난한 것이 내가 비천해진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오히려 더 높아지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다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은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가난한 자가 이기는 시험의 길은 영적 높음을 자랑하는 겁니다. 자, 가난한 자에 대한 축복이 야고보서 2장 5절에 나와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성경 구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더 믿음으로 채워주시고 영적으로 높게 해주시고 천국까지 가게 해주지 않느냐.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을 바라보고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바라보고 시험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기뻐하면 시험을 이겨내는 거죠. 여기서 높음을 자랑하라, 영적 높음을 자랑하라고 할 때 자랑하는 것은 뻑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교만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기뻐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좋은 것이다, 귀한 것이다 하고 기뻐하라는 뜻입니다. 만일에 영적으로 내가 더 훌륭하다고 교만해진다면은 그거는 최악입니다. 교만 중에서 최악이 영적 교만이에요. 바리새인의 문제가 영적 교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교만이 교만 중에 최악이에요. 제일 더러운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는 그걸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돈 없는 사람이 내가 더 기도하고 더 주님께 매달리며 주님과 친밀해져서 영적으로 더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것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내가 영적으로 더 우월하다는 생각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나에게 이런 은혜가 임했다는 것을 감사하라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진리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 진리가 뭐죠? 세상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진리가 뭐죠? 세상적인 관점을 넘어서서 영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죠. 내가 몸이 약해도 내가 영적으로 약한 것은 아니다. 재물이 없어도 영적으로 가난한 것은 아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다. 그 은혜를 혼자 그걸 뭐라 그러죠? 혼자 무슨 최면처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은혜 속에서 그걸 감사하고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겁니다. 제가 3번을 조금 더 추가해서 써왔는데, 착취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냥 가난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내 실수로 재물을 뭐 날려버렸다, 그것도 아니고 그냥 착취당했다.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근데 그렇게 억울한 사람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영적 은혜에 감사할 뿐 아니라, 이건 아마 인간적인 그 표현이 좀 들어 있습니다만, 인간적인 생각에 도움이 됩니다만은 성경에 가르치는 거죠. 그 부자가 파멸당할 것을 바라보며 위로를 받으라는 거예요. 좀 무섭긴 하지만.
참 그 나쁜 사람들 있잖아요. TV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나쁜 사람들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요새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죽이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야, 지옥이 있는 게 참 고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런 생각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어쨌든 너무나 억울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너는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정말 악을 행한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걸 바라보며 하나님의 섭리 속에 소망을 두고 시험을 이겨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말이 있죠. 네가 원수 갚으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이 있죠. 정말 무서운 말씀들인데 우리가 시험에 들까 봐 주신 말씀이라고 이해하고 시험을 잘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6번입니다. 부유함의 시험을 이기는 지혜. 오늘 본문 9절부터 11절까지는요. 가난의 문제보다 사실은 부유함의 문제가 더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은 가장 단순하게 기록된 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부유함에 대한 기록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9절은 낮은 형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10절, 11절은 전부가 부자에 대한 얘기예요. 부한 자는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부한 자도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근데 11절 뒷부분에 보면은요, 사실은 참 무서운 말씀이 뭐 꽃은 떨어지고 모양이 없어진다 그러는데 부한 자 이게 망하는데 이게 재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죠. 너희 재물도 다 없어질 것이다 이 정도가 아니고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그러니까 부한 자가 쇠잔한다고까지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사실은 이것은 부한 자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게 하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문은 부유함의 시험이 굉장히 크다는 것과 그 문제를 잘 이겨낸다는 것 때문에 가난과 부자, 재물에 대한 문제를 가르치면서도 부자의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에 대한 건 앞에서 많이 살펴봤기 때문에 더 살펴보지 않고 부자가 시험을 이기는 길은 영적 낮음을 자랑하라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 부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영적으로도 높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런데 좀 우습게도 사람은 세상적으로 잘 되면 영적으로도 잘 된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고 있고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됐다는 생각을 하기 쉽고, 근데 그것과 전혀 관계없다는 겁니다. 부자는 영적으로 우월한 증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는 내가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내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부자지만 죄인입니다 하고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고, 자기가 영적으로 낮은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 그것이 나의 진정한 축복이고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것도 자랑하라는, 이게 그것도 우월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걸 귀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감사라는 겁니다. 부자가 영적으로 낮은 것을 자랑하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낮은 것이 사실은 믿음이죠. 영적으로 높아진 거는 그 영적 교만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자는 내가 부자인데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 여러분, 그게 공감이 되세요? 제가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분에 대해서 제가 그때는 평신도였는데 그 교회에 신학 공부를 많이 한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목사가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은 목사 길이 아니라 학자 길을 가느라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신학자였어요. 그 나중에 이제 명문대학 교수가 됐는데 그 젊은 사람이 신학 공부 많이 한 그 사람이 목사가 아니니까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 사람은 참 훌륭하다 그러면서 신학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믿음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거 달리 말하면은 좀 다르게 얘기하면 저 사람은 저렇게 부자인데도 믿음이 좋다. 그건 굉장한 칭찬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자가 재물이 많은 걸 자랑하지 않고 내가 부자인데도 사람들이 내가 믿음이 좋다고 인정하는 거, 그걸 자랑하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부자라서 칭찬하는 걸 자랑하지 말고 부자인데도 저 사람은 참 겸손하고 영적으로 건실하다고 말해주는 그걸 기뻐하라는 거죠. 사실 사람의 평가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런 모습을 자랑하라는 거죠. 근데 그런 모습을 가지려면 영생을 바라봐야 되죠. 하나님의 심판, 천국의 영광, 이 세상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 여기도 말한 것처럼 다 사라져버리고 부자도 다 사라져버리고 그걸로 인해서는 아무런 영광 받지 못한다는 거, 이런 거를 깨닫고 겸손해질 때, 그렇게 겸손해지면은 부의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겸손해지면 부를 자랑하지 않는 사람은 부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죠. 그러니까 재물을 의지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죠. 부를 자랑하지 않으니까 재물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재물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한 자는 자기의 영적으로 낮아짐을 귀하게 여길 때 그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다. 그럼 부한 자 말고 권력 가진 자, 뭐 이런 사람도 다 마찬가지죠. 세상적으로 부귀영화 뭐든지 세상적으로 높은 걸 가진 모든 사람은 영적으로 낮아지는 것만이 참 축복이라는 걸 알 때 그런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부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부자의 시험을 예로 들어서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지혜를 대표적으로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별 토의 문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건 참 얘기를 나누면 재미있으실 텐데 나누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나는 재산이 얼마나 있으면 좋겠습니까? 이거 뭐 말로 하는 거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어쨌든 말씀하신 다음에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나는 왜 재물이 그만큼 그 정도 있으면 좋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재물에 대한 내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2번입니다. 재물이 부족해서 시험에 든 경험이 있습니까? 그런 경험을 안 해보셨다면은 하나님이 특별히 그쪽 부분에 훈련 안 시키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아마 이런 훈련을 하나님이 시키실 겁니다. 그런 경험이 살아가면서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경험이 있다면 그런 시험은 내가 어떻게 이겨냈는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3번입니다. 부자가 시험에 들기 쉬운 모습을 찾아보십시오. 부자는 어떤 시험에 들기 쉬울까 하는 걸 쭉 생각해 보신 다음에 어떻게 하면 그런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4번입니다. 이건 좀 다른 시험입니다. 지금 내가 겪는 시험을 말씀해 주십시오. 어떤 시험이더라도 지금 내가 겪는 시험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기는 데 있어서 세상적인 모습, 영적인 모습, 내세 심판, 내세 영생 이런 것들을 내가 바라본다면 지금 내가 겪는 시험을 이겨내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을 비춰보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까? 정말 그걸 보는 순간 아, 정말 내가 지금 겪는 시험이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말씀을 나누지 못하지만 토의 시간을 대신해서 삶에 적용하면 좋겠습니다.